제칠 장. 오라이하가 의로운 가운데 다스림. 찬탈과 다툼의 와중에 경쟁하는 슐과 코호어의 왕국이 세워짐. 선지자들이 백성들의 간악함과 우상숭배를 정죄하고 그때 백성들이 회개함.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오라이하가 그의 모든 날 동안 그 땅에서 공의로 판결하였고 그의 날은 심히 많았더라. 또 그가 아들과 딸을 낳았으니 참으로 그가 서른한 명을 낳았고 그 중에 아들 스물셋이 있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또한 그의 노년에 키브를 낳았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키브가 그를 대신하여 다스렸고 키브는 코리호어를 낳았더라. 그리고 코리호어가 서른두 살 때 그 부친을 모반하여 니허 땅으로 건너가서 거하였고 저가 아들과 딸을 낳음에 그들이 심히 아름다워진지라. 그러므로 코리호어가 많은 백성을 이끌어내어 자기를 좇게 하였더라. 이에 저가 군대를 함께 모은 후에 왕이 거하는 모론 땅으로 올라가서 그를 사로잡으니 이에 그들이 사로잡힘에 들게 되리라 한 야렛의 형제의 말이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왕이 거하던 모론 땅은 니파이인들이 황무라 칭하는 땅에서 가깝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키브가 심히 나이 많게 되기까지 키브와 그의 백성이 그의 아들 코리호어 아래에서 사로잡힌 중에 거하였더라. 그러나 키브가 아직 사로잡힌 중에 있을 때 그의 노년에 슐을 낳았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슐이 자기 형제에게 노하였고 슐이 점점 강하여져서 사람의 힘으로 볼 때 용사가 되었으며 그가 또한 판단함이 비상하였던지라. 그러므로 그가 에브라임 산으로 가서 그 산에서 녹여내어 그가 이끌어낸 자들을 위하여 강철로 칼을 만들고 칼로 그들을 무장시킨 후에 니허성으로 돌아와 그 형제 코리호어와 싸워 이로써 왕국을 얻고 왕국을 그 부친 키브에게로 회복시켰더라. 이에 이제 슐이 행한 그 일로 인하여 그 부친이 그에게 왕국을 넘겨준지라. 그러므로 그가 그 부친의 대신에 다스리기 시작하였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공의로 판결하였으며 백성들의 수가 심히 많아진 고로 그가 그 왕국을 그 온 지면에 뻗어나가게 하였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슐도 많은 아들과 딸을 낳았더라. 또 코리호어가 자기의 행한 많은 악을 회개한지라 슐이 자기의 왕국에서 그에게 권능을 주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호어에게는 아들과 딸이 많이 있었고 코리호어의 아들 중에는 이름이 노아라 하는 아들이 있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노아가 슐왕과 자기 부친 코리호어를 거스려 모반하여 자기의 형제 코호어와 또한 자기의 모든 형제와 많은 백성을 이끌어내었더라.
또 그는 슐왕과 싸워 그들의 첫 번 기업의 땅을 얻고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저가 다시 슐왕과 싸워 슐왕을 잡고 그를 모론으로 사로잡아 갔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저가 바야흐로 그를 사형에 처하려 하였을 때 슐의 아들들이 밤에 노아의 집에 숨어들어가 저를 죽이고 옥문을 부수고 그 아버지를 이끌어내어 그를 그 왕국의 자기 보좌에 앉혔더라. 그리하여 노아의 아들이 저의 대신에 저의 왕국을 건설하였으나 그들이 다시는 슐왕을 이길 세력을 얻지 못하였고 슐왕의 통치하에 있는 백성들은 심히 번영하여 점점 강대해졌더라. 이에 나라가 나뉘어 두 왕국이 있게 되었으니 슐의 왕국과 노아의 아들 코호어의 왕국이라. 또 노아의 아들 코호어가 자기의 백성들로 하여금 슐을 공격하여 싸우게 하였으나 이 싸움에서 슐이 그들을 이기고 코호어를 죽였더라. 이제 코호어에게는 니므롯이라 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니므롯이 코호어의 왕국을 슐에게 바치고 슐의 눈에 은혜를 입게 된지라. 그리하여 슐이 그에게 큰 은혜를 내렸고 그는 슐의 왕국에서 자기의 원하는 대로 행하였더라. 또한 슐의 통치 때에 백성들 가운데 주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들이 와서 백성들의 간악함과 우상숭배가 그 땅에 저주를 초래하고 있어 만일 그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멸망당할 것임을 예언하니라. 그러나 이렇게 되었나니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욕하고 그들을 조롱하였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슐왕은 선지자들을 욕하는 모든 자를 심판하였더라. 또 한 법을 그 온 땅에 두루 시행하여 선지자들에게 어디든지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갈 권능을 주었으니 이 까닭에 백성들이 회개하게 되었더라. 또 백성들이 그들의 죄악과 우상숭배를 회개한지라 주께서 그들을 살려주심에 그들이 그 땅에서 다시 번영하기 시작하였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슐이 그의 노년에 아들과 딸을 낳았더라. 이에 슐의 시대에 더 이상 전쟁이 없었고 그는 주께서 그의 조상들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들, 곧 큰 깊음을 건너 약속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일을 기억하였던지라. 그리하여 그는 그의 모든 날 동안 공의로 판결하였더라.